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닉쿤 인성!
자, 이에 맞서는 분들입니다. 트와이스 다현지위 사나 모모! 신곡 제목이 뭡니까?
I Can't Stop Me입니다.
I can't stop.
혹시 이거 진영이 형 곡?
맞아요.
진짜로?
JYP입니다, JYP.
선배니까 챙기네.
또 후배들 나오니까 닉쿤 다리 꼬우잖아요.
같았던 닉쿤이.
후배들이다. 이러면 I can't stop me. 잠깐 보고.
준비했지?
닉쿤! 준비했지? 아, 안 했으면 혼난다.
빨려들어 끝이 보이는데 I know it's not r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내 옆에 놓여진 이 red, red, red line. 건너편의 너와 난 이미 눈을 맞춰. 느끼고 싶어 짜릿한 highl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JYP를 이렇게 선배 앞에서 힘든 척하면 안
되는구나.
아, 그래요? 아니요. 더 힘들어야죠.
아, 그래요? 약간 꼰대 느낌이 나요, 이제. 가장 한국어 떨어지는 사람은 김종민입니다.
아무래도 닉쿤 선배님이 조금 살살 해주시지 않을까.
우리 오늘 꼭 이길게.
이제 모신이지, 모신.
닉쿤하고, 그쵸?
형 믿지 마요.
저 형만 믿고 말라고.
아니. 자, 두 팔을 모아 준비 자세를 하고.
여긴 잘 모르겠어요.
이런 춤 많으니까. 자, 2단계 바로 갈게요.
예전 노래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이거 진영이 형 노래 아니에요?
그애가 이거 뭐 아니야? 아, 맞는 거야? 맞나 봐요.
진영이 형 노래인 것 같은데.
자, 한번 도전해보세요.
맞아?
청혼가 춤 어떻게 가죠?
몰라, 모르겠어요.
모르면 실패.
아, 이거.
아, 이거.
맞다. 와.
예! 트와이스 성공!
한 점 따셨습니다.
다음 문제는 1점짜리입니다.
이거 아니야?
그쵸, 이거.
약간 뭔가 2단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대로 하고 있는데?
뭐 하죠? 인성!
인성.
트와이스 선배님들 우아하게.
내가
탈락! 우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네.
트와이스 정답!
소원을 말해봐. I'm genie for your dream. 내게만 말해봐. I'm genie for your
또 떼보기 전에 진짜 다 맞추셨어요.
입을 떼시지 그랬었어요.
죄송합니다.
주어진 문제의 정답을 골라내는 양자택일 퀴즈입니다.
선배돌이 먼저 한번 시작을 하죠.
예,
고양이는 코 말고 수염, 입.
근데 진짜 수염으로 냄새를 맡을 수 없다. 입이 너무 쉬우니까.
근데 이 입이 반대로 가볼까?
어?
아예 반대로 가봐.
아예 반대로.
이거 그 걔네가 사냥할 때 수염으로도 이게 느껴요.
느낀다고? 수염에 감각이 있는 거죠.
감각이 있어.
신체로 들어가서 뇌에 전달이 돼야 되는데.
전달이 돼야
두 번째 문제 닉쿤 갑니까?
그럴까요? 저부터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역시나 동물 문제입니다.
오케이. 아, 끝났다.
사진 보여주세요.
아,
구부린 저 부위 있죠?
예.
관절 아니야?
무릎.
무릎인지.
그렇죠. 노란색 무릎.
발목? 발목 따로 있잖아.
발목. 그치, 발목은 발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야, 누가 봐도 무릎인데 왜 이런 문제를 냈겠어요?
발목이 정답이니까.
발목이니까.
난 처음엔 무릎인 것 같았는데.
힌트 혹시 주실 수 있어요?
왜냐면 무릎 왜냐면 발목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발목이다.
야,
무릎은 앞으로 꺾이잖아요.
그렇지.
제 느낌은 무릎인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무릎. 근데 여기서 틀리면 우리가 뭐라 하겠지.
우리는 역적으로 뭐라 할 거야.
무릎을 해서 틀리면 우리는 뭐라 하겠지. 근데도
자, 닉쿤의 선택은
무릎으로 가겠습니다.
노란색의 무릎.
노란색의 무릎. 둘, 셋.
아니, 5명 중에 4명이 얘기했는데.
저렇네.
아니요. 더 힘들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수능 금지곡. 노란색 귀매미, 파란색 귀벌레.
아, 맴이지.
맴도니까 맴이라고 했나 보다.
사실 벌레가 귀에 붙으면 막 이렇게 치우고 싶잖아요.
파고들지.
그치. 자꾸 오니까. 벌레는 뭐 파리도 있고 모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자꾸 오니까 그 노래처럼.
벌레가 귀에 붙으면 떼내고 싶고.
하루 종일 안 죽이면 그걸 떼고 싶지.
그는 뭐 거짓말을 못하는 친구니까.
그치. 그 오빠 믿어야지. 닉쿤 오빠만 믿어봐.
오케이. 오케이. 그래, 믿고 가자.
아, 과연 닉쿤의 그 의중은 무엇이었을지.
역시.
이거 진짜 쉽다 이거. 이거 너무 쉽다.
자, 노랑 이기적인 얼굴 사이즈. 파랑 이 사람 얼굴 사기.
아니, 얼굴이 너무 작아서 이기적이다. 약간 이런. 우리도 몰라.
우리 다 몰라.
자, 우리 저 닉쿤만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닉쿤한테 보여주면
닉쿤은 거짓말 못 하거든.
다요.
선배 돌 중에 이열사 누굽니까?
그거 정답인지 닉쿤한테 한 번만 물어봐봐.
이거 맞아요?
나름 맞을 수도 있고 이거가 맞을 수도 있고.
예전에 친절했던 닉쿤이 아닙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근데 이제 팀원들한테 너무 많이 혼나가지고 다 항상 다 말려주거든요.
너는 좀 더 혼나야 돼.
그러니까.
스피드 퀴즈를 해볼 텐데 문제는 우리 종민이 형부터 하고 저는 저 끝에 앉아 있을게요.
네, 오케이.
선배돌팀 제시어는 영화입니다.
영화.
영화 괜찮다.
영화 좋지. 영화 좋아요.
땡기세요.
영화 좋아요.
자, 말하면 안 됩니다. 말.
오케이.
쉽다, 쉬워.
쉬워?
뭐야?
아가씨.
답답해. 공룡.
미녀는 괴로워.
미녀는 괴로워요?
뭘 잘하고 있다 오늘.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자, 50초 지났습니다.
얼굴 관상.
관상 정답!
반지 제왕.
뇌를 긁어?
아, 지우개! 머리 속에 있는 지우개!
지우개!
정답!
아나운서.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7문제 맞췄어요.
대박이다, 대박. 이건 팀악 좋았어. 잘했어. 진짜 처음으로 팀악이 좋았어.
자, 우리도
진짜?
다 맞추겠다.
전문가 아니에요, 전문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뭐야?
똑똑하다.
그렇죠? 저부터 성공자. 그러면 네.
좋습니다. 사나 대 닉쿤 첫 번째 대결 들어갑니다.
때로는 되게 선생님 같으시고
네.
어떨 땐 선생님 같고
때로는 아빠 같은 존재이시고
어떨 땐 아버지 같고요.
네.
매뉴얼 있나?
때로는 진짜 좋은 형 같은.
안 좋을 땐 한 번도 없었나요?
그런 거 얘기 안 해요.
그런 거 얘기 안 해요?
JYP에서 결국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죠.
주먹보다 강하다고 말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타이슨 누군지 알죠?
마이크 타이슨.
복싱 선수.
비주얼인 것. 비주얼인. 포즈 보면 자신감이 느껴지죠.
자, 이제 닉쿤.
길이가 세 글자야.
진영이 형이 항상 노래보다 춤에 대해서 더 약간 자존심이 있어요. 근데 노래보다도 저 포즈 보면은 비주얼인 것 같아요.
니코 오빠도 얘기하셨다시피 춤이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네.
답이 없을지 그 정답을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No. No.
정답은 노래!
JYP가 JYP 관련된 문제를 다 틀렸습니다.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해놓고.
죄송합니다, 피디님.
닉쿤은 이렇게 전혀 못 맞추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외국인이라 잘 한국말 잘 못.
몰라.
SNS 회원을 대상으로 가장 자 간장게장 산낙지 홍어.
낙지는 안 먹잖아, 해외에서.
이거 도전해보고 싶은 거죠.
산낙지는 그죠?
왜냐면 내가 먹을 수 있으면 좀.
무슨 맛인지 상상을 못 하겠어.
그렇죠. 보고 싶은이니까.
런던과 파리 사이의 정기 항공 노선이라고 하는데요. 빨강 샌드위치, 노랑 베이글, 파랑 fish and chips.
1919년입니다.
야, 그 시대에 베이글이 있었을까? 자부심을 갖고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약간 처음이니까.
처음인데. 처음인데 빵 준다고?
Can you feel my heartbeat?
보여주세요. 사과, 식빵, 동전.
야, 이거는 너무 답이 있지 않냐?
네.
지금 본인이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알고 있지?
일어나면서 식빵.
한국 야, 사과다.
왜요?
사과야.
양파에 싹이 나는 걸 늦추려면 과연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하나, 둘, 셋!
보기 주세요. 잔치, 큰 소리, 날갯짓.
큰 소리 아니에요, 큰 소리. 그러니까 뱀일 때 못했던 거 때는 자기가 억압받았으니까.
자, 이제 김종민.
그렇다면 저는
자, 이제 벨트를 두 분 다 채우셨습니다.
At the end, it's just another game.
오랜만에 이겼다. 진짜 오랜만에 이겼어. 오랜만에.
닉쿤 팀장 오랜만에 승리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저희 이름으로 기부해야 되는데 그러면 트와이스 선배님 팀이라고 할게요.
네.
같이 기부하는 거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